안녕하세요. 전쟁은 역사다 저녁입니다. 오늘은 역사상 잊어선 안 되는 포항여중 전투에 대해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 포항여중 전투는 천구백오십 년 팔월 십일일 한국전쟁 중 경상북도 포항시에서 발생한 전투로 학도의용군이 북한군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운 사건입니다. 이 전투는 대한민국 국군의 방어선을 유지하고 낙동강 전선을 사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군의 기습으로 시작된 한국전쟁은 남한의 대부분을 점령하며 빠르게 진격했습니다. 칠월 말까지 국군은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났고 포항은 북한군의 주요 목표 중 하나로 전략적 중요성을 띠었습니다. 포항은 낙동강 방어선의 동쪽 끝자락에 위치하여 북한군의 진격을 막기 위한 핵심 방어선이었습니다. 이곳을 방어하지 못하면 낙동강 전선이 뚫리고 부산까지 북한군이 도달할 가능성이 컸습니다. 국군 병력 부족으로 인해 군사훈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학도의용군, 중고등학생 및 대학생 자원병 이 전투에 투입되었습니다. 이들은 짧은 훈련만 받고도 실전에 투입될 수밖에 없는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북한군 제십이 사단은 포항 지역을 점령하기 위해 포항여자중학교 인근에 대규모 병력을 배치하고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북한군은 수적으로 우세했고 무기와 장비도 국군보다 월등히 강했습니다. 일흔한 명의 학도의용군이 포항여중 건물에 배치되어 북한군의 진격을 저지하기 위해 싸웠습니다. 학도의용군들은 소총 몇 정과 한정된 탄약만으로 북한군의 공격에 맞섰으면 부족한 탄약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전투를 지속했습니다. 학도의용군들은 북한군의 진격을 하루 이상 지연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들의 희생 덕분에 국군과 유엔군이 재정비할 시간을 벌었고 낙동강 전선을 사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도의용군들이 전사하거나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전투는 북한군의 진격 속도를 늦춤으로써 낙동강 전선에서의 방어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낙동강 전선이 유지된 덕분에 이후 인천 상륙작전 구월 십오일을 통한 전세 역전이 가능해졌습니다. 학도의용군들은 경험이 부족하고 장비가 열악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목숨을 바쳐 싸웠습니다. 이들의 희생은 전쟁 중에 가장 숭고한 사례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포항여중 전투를 기념하기 위해 학도의용군 충혼탑이 세워졌습니다. 매년 이 전투를 기리는 행사가 열리며 학도의용군들의 희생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영화 포화 속으로는 이 전투를 배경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빅뱅 최승현, 차승원 등이 출연했으며 학도의용군들의 용기와 희생을 감동적으로 그렸습니다. 포항여중 전투는 단순히 전투의 승패를 넘어 한국전쟁 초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용기와 희생으로 나라를 지킨 전투입니다. 학도의용군들의 헌신은 대한민국의 독립과 자유를 지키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으면 그들의 정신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